2000년 시설관리공단을 시작으로 지난 20여 년 수원시민과 함께해온 수원도시공사. 수원시민과 함께 수원의 더 밝은 미래를 열어갈 수원의 중심에는 우리 수원도시공사가 늘 함께합니다. 지나온 20여 년 수원도시공사는 더 나은 수원을 위해 수많은 사업 추진의 성과를 바탕으로 수원시를 대표하는 공기업으로 자리매김해 가고 있습니다. 수원도시공사는 지방 공기업으로서 지역사회 곳곳을 살핌은 물론 다양한 계층에 도움이 되기 위하여 정기적인 사회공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아 청소년 시기부터 모든 연령층을 대상으로 문화, 복지, 체육, 교통, 그리고 환경, 장래문화 사업에 이르기까지 수원도시공사는 수원시민을 위한 다양하고 풍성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수원도시공사는 시민을 위하여 다양한 사업 추진의 성과를 바탕으로 수원시 대표 공기업으로 자리매김해 가고 있습니다. 수원도시공사는 또 다른 도전을 준비합니다. 개발 효과 극대화의 기반이 되는 현재 수원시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바탕으로 탑동지구 도시개발 사업은 경기 남부권 테크노밸리의 중심축을 형성하는 시초가 될 것이며 수원시민의 미래 먹거리를 책임지게 될 첨단 기업의 복합단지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탑동지구 도시개발을 통한 산업클러스터의 조성은 향후 수원시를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바꾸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수원도시공사는 경제특례시를 위한 탄탄한 기초건설, 미래 먹거리를 창조하는 기반시설 건설, 시민과 기업이 행복한 복합도시 공간을 창조해 수원의 미래 성장 동력이 되는 도시기반 조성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공공시설물의 효율적인 관리와 운영, 수원 시민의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위해 늘 낮은 자세로 일해온 수원도시공사. 수원의 미래 가치를 높이기 위해 수원을 더 새롭고 수원을 더 빛나게 수원도시공사가 앞장서겠습니다.